갑상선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셀레늄이 풍부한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Break it to the top while I am messing up the numbers. Though I'm drowning, I can stop.
목 부위에 있는 작은 나비 모양을 하고 있는 샘인데요. 이 갑상선은 신진대사와 체온을 조절하는 데 필수적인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영양소가 부족하게 되면 세포 손상이나 갑상선 활동이 감소하게 되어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자가면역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셀레늄 섭취가 갑상선을 보호하는 호르몬과 단백질을 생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셀레늄 수치가 낮은 그룹이 정상인 그룹보다 갑상선 질환의 발병 위험이 현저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질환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갑상선 질환 환자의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갑상선 조직이 파괴되어 체중 증가와 피로감 등의 증상을 일으키는 하시모토 갑상선염을 개선시키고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으로 연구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셀레늄 섭취가 갑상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들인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셀레늄 섭취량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아볼 셀레늄이 풍부한 식품들을 식단에 포함시킨다면 영양제보다 더 효과적인 천연 보충제가 될 수 있습니다. 셀레늄의 하루 섭취량은 오십오 마이크로그램이며 하루 최대 섭취량은 사백 마이크로그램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양 이상으로 섭취하게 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량 섭취 시 셀레늄 독성이 발생하며 위장 및 신경 손상, 심장마비, 심부전증, 호흡곤란, 탈모, 당뇨병과 전립선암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섭취량을 꼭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브라질너트입니다. 셀레늄 하면 브라질너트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데요. 브라질너트 한 개에 구십육 마이크로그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견과류 한 개만 먹어도 하루 섭취량을 충족시킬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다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최대 섭취량을 넘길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세 개 이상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이 포함되어 갑상선 건강에 좋음에도 불구하고 셀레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는 이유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치료하는 환자들에게 금기식품으로 소개가 되곤 합니다.
셀레늄은 갑상선 기능을 돕는 미네랄이지만 과다 섭취를 할 경우 오히려 갑상선 기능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갑상선 치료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약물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 브라질너트 섭취 유무는 담당 의사와 꼭 상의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굴입니다. 굴은 셀레늄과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된 최고의 식품 중 하나입니다. 조리된 굴 팔십오 그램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량의 이백팔십 퍼센트, 아연 이백오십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 및 저하증, 갑상선 질환을 가진 모든 분들에게 굴은 좋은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가 갑상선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지방이 많은 부위나 베이컨은 제외입니다. 지방이 적은 부위의 돼지고기 백오십 그램에는 셀레늄이 하루 섭취량의 백사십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경우는 급성 고지혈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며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거나 지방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방질이 적은 부위의 돼지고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에 따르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갑상선 기능 항진증 모두 지방이 적은 돼지고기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연어입니다. 연어는 셀레늄을 섭취하기에 좋은 식품인데요. 연어 백오십 그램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량의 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은 뼈 건강, 항암, 강력한 항산화, 노화 방지, 심혈관 건강, 자가면역성 갑상선 질환 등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다섯 번째, 카무트 곡물입니다. 이 슈퍼푸드인 카무트 한 컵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량의 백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카무트의 셀레늄은 활성산소로 인해 손상되는 세포를 보호하고 건강한 면역체계를 유지하며 갑상선이 제대로 기능하도록 돕는 항산화 미네랄입니다. 하루 최대 섭취량을 생각하면 카무트 섭취가 최대량을 넘기는 힘들지만 어린이의 경우는 하루 최대 섭취량이 성인보다 낮기 때문에 아이와 같이 먹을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일에서 삼 세 어린이는 구십 마이크로그램, 사에서 팔 세 어린이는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이 최대 섭취량입니다. 여섯 번째, 닭 가슴살입니다. 돼지고기와 마찬가지로 닭 가슴살에도 단백질과 비타민 비 십이, 철분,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닭 가슴살 백오십 그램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량의 구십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대한갑상선학회에 따르면 갑상선 질환에 허용하는 식품으로 하루 백오십 그램 이하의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두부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 한 컵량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량의 팔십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고 다량의 섬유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유방종양과 갑상선에 문제가 있을 때 콩과 두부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는데요. 하지만 유럽 식품안전청에서 연구한 보고서에서는 콩의 이소플라본이 갑상선 및 유방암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물며 이소플라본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대두와 두부 섭취가 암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고 요리에 풍미를 더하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조리된 표고버섯 한 컵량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량의 육십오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뿐만 아니라 표고버섯의 특정 영양소가 갑상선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는데요. 표고버섯의 렌티난이 면역력을 활성화시켜 주어 종양 성장과 확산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에르고티오네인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상당량 함유되어 있어 자유라디칼로 인한 세포 손상과 돌연변이를 억제하여 갑상선암 발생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그 외에도 새우, 해바라기씨, 현미, 아마씨, 아스파라거스 등에도 셀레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식품들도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적당량을 섭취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